저게 감각이 전혀 없으니 어떻게 된 거예요? 음... 어 하필이면 이 총알이 영 좋지 않은 곳에 맞았. 그건 무슨 소리야? 어 어느 정도 완쾌된 뒤에 말해주려고 했는데. 어... 두세요. 아 어, 선생은 앞으로 아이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. 다시 말해서 성관계를 할 수가 없다는 것이요. 정아리 가장 중요한 것을 지나갔다는 말입니다. 뭐요? 이보시오이보시오 의사 형님. 안정을 취하세요. 운동하면 아... 다시 출혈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렇게 되면 붙잡지 아... 못합니다. 나 이렇게 오래 있을 수가 없어. 전화, 전화 좀 갖다 주시오. 이번 여긴 지금 중환자실입니다. 전화는 없어요. 당신 다른 병원에서 안 돼가지고 이리로 왔어요. 조금만 늦었어도 큰일 날 뻔했습니다. 전화 아, 몸에 해로우니까 그냥 푹 쉬세요. 뭐라고? 전화 없다고? 아니 그보다도 조금 전에 뭐라고 랬나 날보고 성불부자가 된다고? 부자가 된다 그런 말인가? 고자라니? 아니 내가 고자라니? 이게 무슨? 都白断白断的大过